오늘 등장하는 믿음의 시조가 된 아브라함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오직 믿음으로 인생을 살다간 사람인 것입니다. 인생을 믿음으로 사느냐 아니면 불신앙으로 사느냐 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지만 결과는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인생을 살아갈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이야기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느 날 아브라함이 아버지가 없는 사이에 아버지가 만든 우상들을 다 때려 부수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와서 그것을 보고 아브라함을 야단쳤습니다. 너가 어떻게 이것을 다 이렇게 해놨느냐? 왜 이것을 해놨느냐 하고 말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 큰 우상이 일어나서 이것들을 다 때려 부수어 놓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 이놈아, 어떻게 움직이도 못하는 이것들이 이렇게 했다는 말이냐 하면서 아브라함을 또 야단쳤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움직이도 못하는 것을 만들어서 신이라고 속여 파는 아버지는 참으로 거짓 장사꾼이라고 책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짜 신을 만들어 팔지 말고 진짜 신을 믿자고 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참 신을 갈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그대로 순종을 하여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아브라함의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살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떠나는 믿음입니다. 오늘 1절에서 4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습니다. 자신이 가장 믿고 의지하던 그 세상의 모든 것들로부터 떠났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그렇게 길을 떠난 것입니다. 신앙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길을 떠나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참 신앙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은 첫째, 떠나는 삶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버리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신 후 10년이 지났습니다. 창세기 이제 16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15절에서 6절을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15절에 가서요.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이었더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은 나이를 먹고 이렇게 늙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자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아니하기를 이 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들은 약속의 아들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아들이 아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도 순종하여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동은 정말 인간적으로 하기가 힘든 행동입니다. 당시에는 이러한 일이 너무나 당연하게 행해지던 때였습니다. 부족 사회에서는 한 사람의 가족이라도 더 있어야 힘이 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단호하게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간은 하나님이 취하지 말라는 황금 한 덩어리와 시날산 고급 외투 한 벌을 위하였다가 온 가족이 하나님의 축복에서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세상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만을 붙잡았을 때 더 큰 축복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은 첫째는 떠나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세상 것을 버리는 믿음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드리는 믿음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22장으로 갑니다. 22장 1절에서 2절을 읽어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의 아들 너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했습니다. 이제 이삭이 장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제 아브라함도 살아도 100세가 훨씬 넘었습니다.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일한 자손인 이삭을 잡아 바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주저함 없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모리아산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하여 이삭을 잡아서 제단에 올려놓고 이제 막 칼을 들어 각을 떠서 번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말씀이 창세기 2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나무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아브라함에게 들려왔습니다. 그 말씀이 창세기 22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께 너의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너가 너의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을 믿습니까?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굳게 믿어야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밖에 없는 독자 이삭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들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기사가 바로 22장 창세기 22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브라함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너가 이같이 행하여 너의 아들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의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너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렸을 때 이렇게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나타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성경에 나오는 예화가 보면 엘리야 시대 사렙다 과부도 역시 밀가루 한 줌, 기름 한 줌, 기름 한 방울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가뭄이 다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 시대 수넴 여인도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해 드렸을 때 자녀의 축복과 자녀가 죽었던 자녀가 부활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신약에 와서 오병이어의 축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드릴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온전한 축복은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드릴 때 여호와 이레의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떠나고 믿음으로 버리고 믿음으로 드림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브라함 같은 믿음, 떠난 믿음, 버리는 믿음, 드리는 믿음으로 여호와의 이레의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떠나라 할 때, 버리라 할 때, 드리라 할 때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처럼 여호와의 이레의 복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이렇게 세상이 다 불로 다 타버리고 마는데 우리가 이 땅의 것을 움켜쥐고 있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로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